얘들아, 만약에 말이야, 아주 험악하고 무섭게 생긴 거인이 너네 앞에 나타난다면? 아니지, 아니지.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었다면? 너희들이 거인이란 존재를 처음 접한 건 아마도 걸리버 여행기 속 주인공, 그 주인공이 소인국에 갔을 때가 아닐까? 아니면 헐크! 그런데 현실에도 거인, 아니 거인의 유골을 만난 사람이 있어. 2019년 태국 한 SNS 유저는 고생물학자들이 동굴 안에서 거대한 유골을 발굴하는 영상을 공유했는데 그 크기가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 아닌 거야. 많은 사람들은 이 영상에 의문을 갖게 됐고 대체 어떤 영문인지 궁금해했지만 그 거대한 유골에 대한 내용은 은폐됐어. 왜? 뭐야? 수상해. 21세기 이 최첨단 시대에 정말 거인이라면 너무너무 신기한 일 아니야? 이마녀는 만나보고 싶기도 한데 말이야. 그런데 그건 진짜로 거인의 유골이었을까? 아니면 그냥 조작된 영상이었을까? 사실 신화나 동화에 나오는 거인의 존재는 성경이나 고대에도 그 기록이 남아있긴 하지만 아직 명확하게 사실이 확인된 적은 없었어. 적어도 미국에서 칸다하르의 거인에 대한 폭로가 있기 전까지 말이야. 2016년 미국 방송인 리차드는 중동에서 일어나고 있는 각종 은폐와 조작을 고발하기 위해 한 라디오쇼에 출연을 하고 난 후 아주 놀라운 제보를 받게 돼. 그 내용은 한 미국 특수부대 스페셜 포스의 요원이었다고 주장하는 남성이 2002년 실제로 거인을 봤고 팀이 거인을 사살했으며 미국 정부는 이를 세상에 알리지 못하도록 감췄다는 폭로였어. 리차드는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 이유는 2008년 자기의 지인이 해줬던 얘기와 똑같았기 때문이야. 그 지인은 바로 종교학자이자 거인 연구학자인 스티브 퀘일인데 그는 비정규장과 비밀작전 등에 맞게 훈련된 특수부대원들에게 2002년 아프가니스탄에서 실제 거인을 사살했다는 얘기를 듣게 됐었대. 이에 심상치 않음을 느꼈고 해당 내용을 깊이 파보려 했지만 갑자기 운영하던 웹사이트가 해킹을 당하고 전화로 협박을 받는 등 신변의 위협을 느껴서 더 이상 조사를 하진 못했다는 거야. 대체 왜, 누가 그랬을까?
너희들도 리차드가 제보를 받은 내용과 오래전 지인에게 들었던 내용이 같은 얘기란 걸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지? 그래서 리차드는 그 제보자를 직접 만나 인터뷰를 해보기로 했어. 2001년 미국에선 사상 초유의 비극적인 폭탄 테러가 발생했어. 수많은 미국인들의 목숨을 앗아간 무역센터 빌딩 폭발 사건, 9.11 테러. 이 폭탄 테러를 감행한 세력이 바로 아프가니스탄에 주둔하고 있던 알카에다 조직이었고, 미국은 알카에다와 그들을 보호하고 있는 탈레반 세력을 축출하기 위해 아프가니스탄에 군대를 파견했어. 그리고 2002년도 현상금이 걸려있는 알카에다 간부들을 소탕하기 위해 미국 부대원들이 아프가니스탄 남동쪽에 위치한 칸다하르로 출발했어. 이곳은 아프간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지만 해발 1000m나 되는 고산지대인데다가 사막을 끼고 있어서 교통도 편리하지 않은 매우 험난한 지역이야. 그래서인지 먼저 수색에 나섰던 선발 부대원들이 전원 실종되는 사고가 발생한 거야. 알카에다 간부들과 교전이라도 있었나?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미군은 당연히 진상조사를 위해서 특수부대를 출동시켰어. 수색부대는 이 험난한 지역을 열심히 조사해봤지만 어느 단서 하나도 찾을 수가 없었대. 그러다 한 부대원이 작은 길을 발견했고 그 길을 따라 가봤더니 공터가 보이면서 커다란 동굴 입구가 나온 거야. 그런데 그 동굴 앞에는 뼈 조각들이 널브러져 있었고 여러 대의 무기와 군사 장비들도 부서진 채 발견됐어. 병사들은 직감적으로 선발대원들이 맹수들의 공격에 잡아먹혔다는 생각을 했는데 동굴 앞이잖아. 여기가 탈레반의 은신처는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수색을 하기 위해서 서서히 동굴 입구로 접근했어. 그런데 그때 눈앞에 믿기지 않는 광경이 보인 거야. 바로 거인이 나타난 거지. 사람의 3, 4배 이상 되는 키, 그리고 커다란 덩치, 그리고 붉은 수염에 붉은 머리카락을 가진 거인은 손에는 고대 로마 시대에나 썼을 법한 창이랑 방패를 들고 있었는데 한 병사가 너무 놀란 나머지 본능적으로 총을 쏜 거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에 놀란 거인은 화가 나서 그 창으로 병사의 몸을 관통시켰어. 이와 동시에 전 부대원들이 총을 발사했지만 거인은 별 타격을 안 받는 거야. 그리고 무척이나 밀접하고 빠르게 움직이며 부대원들을 공격했는데 그때 한 부대원이 얼굴을 쏴! 라고 소리치자 모든 대원들이 얼굴을 집중 사격했고 거인의 얼굴턱이 완전히 날아가자 그 충격에 거인은 쓰러져 사망하고 말았대. 그런데 이 거인은 왜 고대인들의 의상을 입고 창과 방패를 가지고 있었을까? 아니 설마 고대부터 지금까지 살아있던 걸까? 기원전 시대부터 살았다면 지금 나이가 몇이야?
뭐 몇천 살인 거 아니야? 아무리 인간보다 큰 거인이라고 해도 이건 불가능할 것 같은데. 여튼 죽은 거인의 몸체가 워낙 크다 보니 부대원들이 직접 운반하지 못했고 한 대의 헬기로도 모자라 총 3대의 헬기가 거인을 이송했다고 해. 그런데 거인의 크기와 무게도 장난이 아니었지만 숨을 아예 못 쉴 정도로 지독한 악취 때문에 괴로웠다고 해. 당시 현장에 있었던 부대원들은 이 사실을 절대 발설하지 말라는 그 각서에 사인을 해야 했고 당시 거인에 대한 사실도 다른 내용으로 보고서를 작성해야 했대. 그런데 이 전 미군 혼자만이 이 내용을 주장했다면 모두들 꾸며낸 이야기라고 생각했을 거야. 하지만 이 내용이 폭로된 후에 해당 사건을 알고 있다는 미군들의 증언이 줄을 이었어.
저희 부대원 6명은 아프간의 한 기지로 갔어요. 당시 거인은 한 산악지대에서 그 기지로 옮겨진 것 같더군요. 그런데 손가락이 6개인 걸 봤어요. 제 발을 그 거인의 발에 대본 것도 기억나네요. 키는 12피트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당시 비행기에 실린 총 중량이 1,500파운드였는데 운반대와 여러 물품들의 무게를 제외하면 그 거인의 무게는 약 1,100파운드 정도가 되겠네요.
헬기 수송대원들은 거인의 크기를 가늠하기 위해서 옆에 누워보기도 하고 발에 전투화를 대보기도 했는데 신장은 3에서 4m 정도? 무게는 약 500kg 이상이었고 손가락과 발가락이 6개였다고 해. 그리고 또 하나 충격적인 사실은 이 칸다하르 거인이 발견된 산맥 원주민들에 의하면 그들은 거인의 존재를 알았고 신으로 받들어 왔다는 거야. 심지어 그들에게는 주기적으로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인신공양을 해왔다고 말했대. 우리가 전설이나 신화 속에서나 들었던 얘기가 현재에서도 계속 일어나고 있었단 말이잖아. 그러니까 그 동굴 앞에 있었던 뼈들은 진짜 사람의 뼈가 맞았다는 거고. 이게 가능한 일이야? 진짜 갈수록 미스테리다. 그런데 거인에 대한 제보는 끊이질 않고 계속됐어. 2019년엔 아프가니스탄에서 군사작전을 시행했던 한 전역 군인의 새로운 제보가 있었는데 2015년 거인을 찾으라는 경찰 임무를 지시받았다는 거야. 그리고 2에서 3m 되는 사람이 사막 위를 뛰어다니는 것을 보았다고 했는데 자신이 본 게 뭔지 대체 모르겠다고 말하면서 일종의 슈퍼 솔저 프로그램일 수도 있다고 말했어. 슈퍼 솔저가 뭐냐면 거인의 유전자와 인간의 유전자를 합성해서 생태학적 인간 무기를 만들어내는 프로젝트인데 아까 칸다하르 거인처럼 몸집도 크고 웬만한 총알은 아무렇지도 않으면서 민첩하고 포악한 군인이 있다고 생각해봐. 그 부대는 완전 최강 부대 아니겠어?
사실 우리들이 알고 있는 거인에 대한 사건은 몇몇 안 될지도 모르지만 미국에서 발견된 거인 유골을 간략하게 표기한 지도만 봐도 그 숫자가 엄청나다고 해. 하지만 현재 거인 연구를 하고 있는 고고학자들에 의해 수많은 발견이 이뤄지고 있음에도 많은 이들이 거인의 존재에 대해 믿거나 말거나 하는 이유는 세계적으로 은폐가 이뤄지고 있기 때문이란 말이 있어. 실제로 미국의 스미소니언 협회는 수천 점에 달하는 거인의 유해를 인위적으로 파괴했다는 이유로 법정에 섰던 적이 있었어. 이마녀가 지난번 다이아몬드 편에서 말했던 스미소니언 박물관. 이곳은 미정부가 직접 관리하는 박물관 및 협회인데 1846년에 설립돼 각종 희귀 자료들이 보관되어 있는 곳이야. 그중에 거인에 대한 유골이나 잔해도 포함되어 있는데 한 고고학자 협회가 이곳 스미소니언이 거인 유골과 잔해를 역사적으로 은폐하고 있다고 미 법원에 고소를 했어. 스미소니언 측은 이를 부인하면서 명예훼손으로 당당히 고고학자 협회를 맞고소했는데 고고학자 측의 결정적인 증거가 나타난 거야. 전직 스미소니언 박물관의 큐레이터는 자신이 박물관을 사직하면서 몰래 반출한 1.3m의 인간 대퇴골을 증거로 제시한 거지. 결국 스미소니언 박물관은 자신들이 수천 점이 넘는 거인 유골들을 파괴했음을 인정해야만 했고 미국 대법원도 이를 인정하는 판결을 내렸어. 그렇다면 거인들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건데 대체 왜 거인의 존재를 자꾸 숨기려고 하는 걸까? 그것은 고고학적인 큰 발견임과 동시에 큰 구멍으로 작용하기 때문이란 주장이 있어. 아무도 거인의 존재와 탄생을 명확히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이라는 건데 진화론적 관점에서 봤을 때 거인의 존재를 인정한다면 진화론은 거짓인 셈이고 진화론을 인정하면 거인의 존재는 있을 수 없다는 거야. 왜냐고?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 대부분의 교과서엔 진화론이 역사적으로 실제 일어난 일인 것처럼 소개되고 있기 때문인데 그리고 사람들은 교과서에서부터 배운 대로 세뇌를 당해온 거야. 하지만 진화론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는 단순히 그럴듯하지만 사실이 아닌 이론이라고 하는데 근데 솔직히 이마녀도 이 자료를 찾아보다가 포기했어. 너무 복잡하더라고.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해봤는데 말이야. 이마녀도 학교 다닐 때 이 진화론에 대해서 배웠었거든. 생물은 진화하는 것이라는 주장. 영국의 생물학자 다윈이 종의 기원에서 체계화한 이론. 이게 바로 진화론이잖아. 그런데 거인이 성경이나 고대에서부터 존재해왔다면 이미 인간보다 진화한 상태이기 때문에 진화론이 성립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런데 거인의 존재가 진화론을 부정하는 증거라고 해서 그저 은폐하기엔 세계적으로 너무나 많은 유골과 증거들이 나오고 있어. 심지어 칸다하르 거인의 경우엔 실존한다는 거잖아. 실존한다는 게 진짜 충격적이지 않아?
좀 무섭긴 하지만 나보다 한 세네 배는 큰 거인을 한 번은 마주치고 싶어. 자, 그렇다면 너희들은 이 폭로와 증거들을 봤을 때 어떤 것 같아? 거인은 정말로 존재할까? 아니면 그저 누군가가 만들어낸 허구일까? 구독 눌러. 좋아요도. 안 그럼 찾아간다.